자, 23번 봐라. 자, 지금 좀 어떤 모양이야? 두 개의 부채꼴이 접해 있지? 맞지? 자, 그때 문제 읽었을 때는 그 작은 부채꼴은 한 변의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가 1이고 큰 녀석은 2였어. 맞지?
네.
자, 그럼 있잖아. 우리는 얘들의 그나마 공통점을 찾아야 되지 않겠나? 맞지? 자, x를 쓸 수 있는 직각삼각형은 요거 파랑색 두 개 아니겠나? Y를 쓸 수 있는 직각삼각형은 요거와 이 두 개지.
네.
근데 둘 다 커다란 모양일 때 FA라는 공통변을 가지고 있지. 맞나 이가?
맞아요.
쉽게 말해서 있잖아. 얘를 저 파랑색 빨간색 삼각형으로 관점을 바라봤을 때 밑변의 길이가 뚜렷해지고 높이가 공통이란 거야. 그럼 밑변과 높이가 관련돼 있는 삼각비 어떤 거 있어? 탄젠트가 있지. 이 문제는 무엇이 핵심이다? 탄젠트가 핵심이란 거야. 이 녀석들이 완전 딴 쪽으로 흩어져 있는 완전 나뉜 부채꼴이 아니라 접점이 있고 그리고 공통 높이를 가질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탄젠트 x는? 탄젠트 x는 그냥 AF지. 맞지?
네.
그 다음에 탄젠트 y는 2분의 AFI가. 맞지? 그럼 반대로 말하면 탄젠트 y의 두 배를 하면 탄젠트 x와 똑같단 거지. 맞나 아이가?
맞아요.
탄젠트 x는 2 곱하기 탄젠트 y다가 이 문제의 핵심이란 거야. 알겠나?
네.
은우야 이해됐어? 자, 그러면 일단 기역을 보자. 그래서 기역이 틀렸어. 맞지? 자, 니은을 보자. 자, AF를 2 더하기 CF로 나누면 2분의 CE와 같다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은 나타나 있는 AF가 뭐야? 일단 공통의 변 AF, CF는 뭐야? 요거네? 그 다음에 CE가 또 뭐야? CE가 이거야. 좀 뜬금없지? 맞지? 자, 그러면 2 더하기 CF를 한번 보자. 자, 2 더하기 CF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일단 2 더하기 CF가 딱 2 더하기 CF가 이거 아이가 이거. 요게 2니까 2 더하기 CF는 곧 FO2 아이가. 맞지? 그러면 저 빨간색 삼각형의 빗변분의 높이, 즉 sin x 아이가 sin x. sin y지 sin y. 맞지? 얘가 봐봐.
얘가 지금 이거분의 이거잖아. 그럼 sin y지. 얘는 sin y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야. sin y는 2분의 CE, 2분의 CE, 2분의 CE, 2분의 CE면 뭐야? 이 작은 삼각형의 빗변분의 높이 sin y랑 똑같지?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지? 둘 다 sin y를 의미하니까 맞는 거야. 자, 디귿 보자. CE가 3분의 루트 6일 때 라고 되어 있어. 자, CE가 3분의 루트 6일 때 BD는 3분의 2다 라고 되어 있어. 자, CE가 3분의 루트 6이라 정의가 되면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자. 자, 그러면 일단은 접근을 삼각형 CEO2로 가야 되겠지. 맞나 얘가? 조금 불편할지라도. 자, 그러면 이거 피타고라스 한번 써보는데, 자, 이거 피타고라스 쓰기보다는 정수비로 일단은 정수를 곱해서 얘를 어떻게 좀 표현할 수 있어? 루트 6, 그 다음에 6이라고 생각하자. 맞나 얘가? 그러면 얘는 자연스럽게 루트 30 안 되겠나? 맞지? 근데 그걸 우리가 3배 확장시켜서 생각한 거지. 그럼 얘 실제 길이는 3분의 루트 30이겠지?
네.
맞나 아이가 얘들아?
맞아요.
맞지? 자, 우리가 궁금한 건 뭐야? 탄젠트 y지. 왜냐면 이 문제는 결국에는 탄젠트로 끌려가기 때문에 탄젠트 y를 구하면 3분의 루트 30분의 3분의 루트 6이니까 3분의는 공통분모니까 생각 안 해도 되고 루트 30분의 루트 6이라고 볼 수 있지. 그러면 탄젠트 y가 루트 5분의 1 알겠나? 맞지?
네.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탄젠트 x는 루트 5분의 2가 되겠지. 여기 공식이 있으니까. 맞지? 자, 이제 3분의 1로 넘어가는 거야. BD는 뭐야? 요거네, 요거. 맞지? 자, 근데 BD를 구하기 위해서는 BD랑 관련돼 있는 게 BD는 일단은 BO1D를 봐야 되는데 요 빗변이 1이잖아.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sin x야. 맞나 얘가? 이 길이가 곧 sin x 알겠나?
네.
맞지? 탄젠트 x를 알면 sin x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지? 탄젠트 x가 루트 5분의 2라는 말은 x를 가지고 있는 직각삼각형의 밑변과 높이가 루트 5와 2라고 봐도 된다라는 거야. 맞지? 그럼 빗변의 길이는 자연스럽게 3 안 되겠나? 그럼 sin x는 3분의 2 맞아 아니야? 맞지? 그럼 물어보는 게 BD가 곧 sin x니까 3분의 2 맞다라는 거야. 깔끔하게 이해됐나?
네.
얘들아, 이해 안 된 사람 손. 혹시 안 된 사람은 영상 다시 보시고 안 되면 쌤한테 질문하세요.
네.
알았지? 자, 그러면 이 바닥 추가 질문
25번.
25번. 자, 보자. 자, 정사면체가 아닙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 자, 이런 걸 우리는 무슨 뭐라고 불러?
삼각형.
사각뿔?
아, 야, don't kidding me, man. 짜식아, 이게 무슨 삼각뿔이야, 사각뿔이지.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 있지. 아, 왜 친구가 갈고.
아니, 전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어?
아이고.
어? 어디서 불쌍한 척이야?
<laughs>
끝나고 영어?
네.
몇 시에?
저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시작해요.
그럼 뭐야, 제시 못 봐?
네.
아니에요, 시간 조금 있어요.
아니에요.
Nice.
30분 있어요.
아니, 없어요.
Nice.
없어요.
자, 보자. 자, 일단 밑면이 정사각형이래. 좋은 힌트지. 자, 그 다음에 옆면이 정사각형이래.
네.
나이스. 그러면 이거 6, 6, 3 막 이렇게 막 완전 도배 되겠네.
네.
맞나 아이가?
맞아요.
그러면 여기 AMN도 뭐야? AMN도 이등변 삼각형이겠지?
네.
맞지? 이등변 삼각형이 정삼각형 정신 나간 사람이지. 이거 6 아니지? 얘는 6 맞는데.
네.
얘들아, 이건 정삼각형의 높이 아이가?
네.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의 높이는 오늘야
몰라요.
고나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의 높이는
네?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상
정삼각형의 높이. 저번에 우리 적어준 거 기억나지?
아니요. 적었어요?
적었는데요.
톡방에 올려줬잖아.
3분의 루트 6A.
그건 정사면체고.
까비.
얘들아, 공식을 안 외우겠다라는 건 고등학생 되는데 공식 안 외울 거면 그냥 공부 때려치세요. 있는 것도 몰라. 말이 되냐? 아무도 모르는 아는 사람.
2분의 루트 3.
보고 좀 보고 말한 거 아니야?
말하는 게 어디예요?
어?
그래도 말하는 게 어디예요?
와! 이 새끼들이 이걸 뻔뻔해지네?
맞는 말이죠.
새끼가 감사히 여겨야지. 어딜 감히 말이야 이러면서 막. 얘들아,
네.
그러면 2분의 루트 3a니까 얘는 3 루트 3 알겠나? 그러면 요 AMN을 확대시키면 윗변의 길이가 3 루트 3이고 밑변이 6인 직각삼각형 알겠나? 이등변 삼각형.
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요거 내려갖고 구해야 되잖아. 맞나 얘가?
맞아요.
우리가 궁금한 거 뭐야? 사인이지? 맞지?
네.
자, 여기 이 길이 뭐야?
아,
3. 맞지?
네.
그러면 높이는 27에서 9 빼면, 아니 요 길이는 뭐냐고. 안 구할 거야? 내가 할 때까지 뭐 가만히 있을 거야?
아니요.
종이고 나발이고 이빨이 뭐야?
20,
3루트 2?
3루트 2지?
네.
맞지?
네.
자, 근데 우리한테 물어본 건 sin x를 구해야 되니까 3분의 루트 3분의 3루트 2지? 그러면 계산하면 뭐야? 3, 3 날아가고 3분의 루트 6 아이가. 그럼 2.43을 3으로 나누면 되겠네. 루트 6을 2.43으로 보라잖아. 그러면 sin x는 몇이야? 2.43을 3으로 나누면
2.4
초등학교 4학년도 빨리 계산하겠다.
0.81.
0.81 54도잖아.
네.
자, 숙제. 우리 몇 번까지였노? 34번까지였었지?
네.
주말 껴있으니까 고생 좀 해라. 50번까지 풀었나? 야, 너희들 진짜 떠다 주는 것만 먹을래?